안녕하세요, 김민우 부장입니다. 오늘 특장업체 나와 있는데요. 뒤에 있는 요 뼈다귀만 남은 알몸 차량 R차 한 대 들어왔습니다. 3.5톤이고요. 골드 옵션 16년식이고 얘는 투냉동으로 제작을 하려고 들어왔어요. 지금 작업 대기 중이고 프레임 보기 좋죠. 오돌도돌 부식이 안 올라오고 밋밋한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대 3.5톤은 광폭 냉동은 많이 있는데 일반 냉동탑은 없어서 투냉동으로 편의점용 스펙의 냉동탑을 제작하려고 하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다소 많습니다. 56만 킬로인데 엔진 미션은 상태 좋으니까요. 어차피 점검도 싹 해서 출고할 거니까 걱정 마시고 차량 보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미리 선점하시면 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지금 3.5톤 투냉 물량이 없어서 냉동기도 새 거로 장착할 거니까요. 자, 이 영상 보시고 3.5톤 투냉 다 구입하려고 했는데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